예, 오늘 지난주인가 이제 교구 회장님께서 오늘하고 다음 주 월화 넘어갈 때 철야미사 때 미사 와달라고 얘기를 하셔서 알겠습니다 하고 지내다가 깜빡 잊고 있었어요. 사실 이 다음 주인지 그 다음 주인지 헷갈리고 있다가 그래서 밖에서 신나게 놀다가 11시쯤에 이제 회장님께서 오늘 철야 12시인 거 안 잊으셨죠? 했는데 이제 나중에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녁을 부랴부랴 먹고 이제 씻고 싹 나왔는데 딱 도착하니까 12시 5분쯤 넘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5분 지각한 게 아니라 회장님과 약속한 10분 전에 제가 도착하기로 했는데 15분을 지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행히 강론을 짧게 해도 된다는 그 안도감과 함께 죄송스러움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안 겪겠다고 <laughs> 이상희 신부님한테는 제발 얘기하지 말아주시고 <laughs> 네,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강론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네, 보니까 녹화하시는 것 같아요. 제발 오늘 거는 대표 신부님께서 안 보시길 희망하겠습니다. <laughs> 네, 12월은 위령성월입니다. 그래서 위령성월에 40일 철야하고 계시기 때문에 죽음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도 한번 이게 생각해 보시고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짧은 내용이지만 우리에게 많은 것을 묵상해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죽음을 눈앞에 둔 환자가 담당 의사의 손을 잡고 간청하였습니다. 죽음이 너무나 두렵습니다. 선생님, 죽은 후에 저는 어떻게 될까요? 죽음 이후의 세상은 어떠한 것입니까? 환자 이러한 질문에 담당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환자가 속삭이듯 아주 작은 소리로 실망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르신다고요? 선생님이신데 말입니다. 이어서 그 담당 의사가 대답 대신 입구의 문을 활짝 열자 갑자기 개 한 마리가 뛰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담당 의사에게 높이 뛰어오르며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그때 그 담당 의사가 자신이 돌보던 환자에게 돌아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개의 행동을 잘 보십시오. 제가 문을 열어주기 전에는 이 개는 이 방 안에 없었습니다. 이곳에 관해 잘 몰랐습니다. 다만 자기 주인이 문의 다른 편에 있다는 사실만을 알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문이 열리자마자 주인인 저에게 이 개가 기쁘게 뛰어 들어왔던 것입니다. 이처럼 저도 더 상세한 것은 모르겠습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저의 주님이시고 주인이신 분이 문 너머 다른 편에 계시다는 것만을 알 뿐입니다. 그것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그 문이 열리는 그날 저는 기쁘게 저의 주님이시며 주인이신 분께 힘차게 달려갈 것입니다. 이 죽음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우리 교회는 이미 사마의 교리를 통해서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마의 교리는 죽음 후에 무엇이 우리에게 우리가 만나는가라는 것으로 첫째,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심판이라고 말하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천국과 지옥이라고 말합니다. 사마의 교리는 죽음, 심판, 천국, 지옥 네 가지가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제 위령성월도 이제 절반의 시간을 돌아 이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40일 철야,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 40일 철야에 우리들이 임하고 있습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 또는 우리가 언제 어느 순간 죽음을 맞이하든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문 너머에 계신 주인이신 주님을 우리가 먼저 만날지 아니면 문 너머에 계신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오실지, 누가 먼저 오든 항상 준비된 마음으로 우리의 죽음과 재림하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지금 이 자리에서 그리고 오늘 이 순간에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